이게 감흥이 떨어지는 게 맨날 맨 일 등으로 타니까, 어? 비행기 사람들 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맨날 일 등으로 타니까 이 뭔가 이 신선함이 떨어져 버렸어요. 네. 그래도 기다렸다가 또 한번 재밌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Okay, thank you. 오. 아, yeah, cheers. Uh, ten A? Yeah. Ah, thank you. Oh, oh. Yeah. Oh, yes, please. Thank you. Oh, no, no, no. 오, 지금 여기 그 대만 <clears throat> 차이나 에어라인 비행을 탔는데, 오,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보다.
It's very heavy in the
Yeah, yeah, in camera. Ca- camera inside. Yeah, it's okay. Yeah, no problem. 와, 에이 삼오공 구백 여객기입니다. 보다시피 뭐, 어, 이것도 있고 자리 굉장히 넓고요. 이렇게 뭔가 이 고급스러운 느낌 아주 좋아요. 어, tone and manner도 좋고. Yeah.
Some juice or water?
Yeah, one this is apple juice.
Orange juice?
Uh, orange juice, please. Thank you. 오, 주스도 하나 주시고. 아, 다리가 아파요. 아, 호주에서 이제 지금 한 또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정도 가야 된대요. 코스터 이쁘네. 오. 아, 역시 면세도 보면 좀 뭐랄까, 한국 그 대한항공이 좋은 게 세일을 많이 하죠. 얘는 지금 뭐 딱히 뭐 세일을 한다고 보기가 애매합니다. 사고 싶은 게 일도 없어요.
빨리 이제 대만 가서 쉬어야겠습니다. 아, 그래서 서비스가 좋은 게 이렇게 타올도 주고, 뭐 타올은 안 주는 데 없죠. 들어오면 다 주지. 와, 베개 세상 고급스럽네. 색깔이. 와, 이게 좀 탐나는데요? 비행기 상태는 진짜 뭐 새 거라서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사람들 친절하고. 아, 이렇게 가는 동안 아무튼 또 잘 가보죠. 장시간 여행에 이렇게 국적기를 타니까 아무래도 편하고 좋습니다. 오, 이불도 와, 이 뭐랄까 대한항공보다 좋아요. 이 좋은 건 좋아요. 이거 이제 좀 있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버려줍니다. 이불이 오, 푹신푹신하고 뭐 꿀잠 잘 것 같습니다 오늘. 와, 여기 지금 이렇게 슉 보고 있는데 일단은 딱 다 괜찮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걸 보는데 조니 워커 블루를 주는 거야. 카발란 클래식 뭐 싱글 몰트 이것도 괜찮고 꼬냑도 엑소 골드예요. 와, 조니 워커 블루 몇 잔을 먹어야 되는 거야? 이 오늘 뭐 비행기 본전 뽑겠습니다. 아주 어? 그렇다고 한 병 다 마실 수는 없고요. 와인이 와, 이거 이제 샴페인 같습니다. 쇼팽 뭐 굉장히 좋다. 응? 육십 퍼센트의 피노 뮤어와 피노 노이어 뭐 그걸 썼다는 것 같고, 어, 굉장히 마시기 좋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보아 오늘 이제 아주 끝내주게 먹을 거고, 어, 뭐 이것도 이렇게 있어요.
Mister Henry?
야,
Hi, may I take your order now?
야, 예, 还没看好呢。
还没看好，
啊，这里有，啊，好的，
要为您介绍吗？是，我们今天会提供两顿餐，一顿是在起飞之后，那是呃这个梅菜宝猪腩佐米饭，第二个是番茄姜汁鸡排佐米饭，第三个是青芥奶油煎鲷鱼佐洋芋，第三个是西式的。
嗯，嗯，第一个是啥？嗯，嗯，嗯哼，你觉得？嗯，
对，看您喜欢您的口味，您想要吃中式的或西式的。
啊，第一个吧，第一个是中式吗？
第一个，好的，是的，没错。
哦，好的。
好，那您呃饮料的话，想喝点什么？想喝点酒吗？
饮料的话，哦，喝点酒，whisky 吧。
好，那您要用点香槟吗？Whisky。
嗯，就那个，它这个是Johnnie Walker Blue 吗？
那您要用嗯 Blue Label。
哦，好的。
好好的，那您要怎么喝呢？要加冰块吗？
啊，不要加。
好，那好，可乐加冰块吗？
啊，还有那个可乐。啊，可乐加冰块啊，哎，其他的，
好的，好。那请问早餐的话，想用中式的清粥小菜还是西式的？
嗯，西式有
西式的话，我们这边是，呃，它是 cheese omelette，中式的。
中式吧，粥是那米粥啊，好的，好的，好的。
对，没错。那您如果睡着了要唤醒您用餐吗？
啊，提醒，嗯嗯，好的，嗯，谢谢。
好的，谢谢。
요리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그 다 서양 국가를 다니면서 많이 먹어가지고 다 중식으로 골랐습니다. 이것도 중식이고 아침도 그냥 쌀죽으로 골랐어요. 뭐 요거트 있고 뭐 크로와상에 버터 뭐 오믈렛 이런 건데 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죽에다가 뭐 이렇게 먹겠습니다. 진짜 상상도 못했다.
Dear passengers, welcome aboard.
와. 어?
For your safety and comfort during the flight, please place your hand-carried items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전혀 구블루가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어.
If you would like to use a non
와, 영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뭘 봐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서. 아, 谢谢。还有那个可以拿一杯那个香槟吗？
香槟，香槟吗？
嗯，嗯，好，啊，谢谢。
啊，对，whisky。
오, 이거는 블루라벨이고요. 얘는 콜라고요. 이거는 스낵입니다. 아직 식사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뭘 챙겨주네요. 오, 샴페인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확실히 이 비싼 샴페인 좀 다른 게 처음에 목 넘김은 비슷한데 딱 마시고 나면 그 청량감이 그리고 뭔가 이렇게 후르트한 느낌이 납니다. 맛있어요. 이 집 샴페인 맛집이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와, 위스키를 장난 아니게 많이 줍니다. 거의 한 오십 밀리리터는 되는 것 같아요. 이 조니 워커 그 블루라벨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보통 한 이십칠만 원, 그러니까 면세점에서 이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이게 이 정도면 거의 오십 밀리리터는 된다고 보는데, 어, 아무튼 뭐 한 삼만 원어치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만 원? 뭐 아무튼 그래요. 지금 목적지까지 여덟 시간 남았는데 인터넷을 삼만 원 내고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해보는 게 좋겠죠? 이제 지금 시드니에서 요만큼 왔는데 여덟 시간에 삼만 원이면 뭐 비싼 거 아니지. 그죠? 와, 조니 워커 블루 역시 맛이 하나도 안 세. 정말 좋아요. 와, 지금 빵 따뜻하고 완전 좋고 식전 음식입니다. 오리고기하고 새우, 샐러드, 오, 되게 깔끔해요. 이제 요거 발사믹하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빵은 버터에 먹으면 되고요.
확실히 뭐랄까, 와, 급이 다르네. 그동안 탔던 비행기들과 이 안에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뭐 그 와인 리스트, 그 주류들하고 다 그냥 너무 좋습니다. 와, 코스 제대로입니다. 스프까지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영화 한 편 보면서 위스키, 샴페인, 뭐 콜라에 아무튼 샐러드에 빵에 아주 그냥 호화롭습니다. 오, 스프 제대로 맛있을 것 같아요. 인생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조니 워커 블루, 이거는 카발란 클래식입니다. 와, 진짜 술이 아주 최고예요. 카발란 안 마셔봤는데 이번 기회에 아주 득템 맛있게 먹겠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치즈와 어우, 아주 훌륭한 믹스기예요. 이 잔을 되게 예쁜 데다 올려주는 것 같은 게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라떼가 감각적이네요. 그냥 뭐 타는 게 아니라 이건 에스프레소 바로 내린 것 같습니다.
어, 어. 谢谢. 응, 바이바이. 와, 오늘도 이렇게 일 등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기도 아마 일 등으로 나가면 여권 검사를 할 거예요. 잘 왔는지 어쨌는지. 아무튼 아, 谢谢.
터미널 투로 도착을 했고요. 오, 대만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나가? 비행기를 일 등으로 내리니까 뭐 이렇게 한산하니 좋네요. 아, 대만은 또 처음인데 그래도 뭐 중국이랑 별반 다를 게 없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와, 공항은 아주 뭐 깔끔하네요. 아, 지금은 이제 여기 타이페이 공항에서 숙소로 가야겠죠. 우와, 공항은 매우 이렇게 한적합니다. 여기는 이제 타이페이 공항입니다. 나와가지고 오, 제 짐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